오늘 늦은 저녁 메뉴는 불고기예요. 불고기. 맛있겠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흐리네요. 회사 사람들이랑 점심 밥 먹으려고 잠깐 외출하고 있어요.
엄마, 엄마, 친구들 없어, 친구들.
응? 택시를 기다리는데 안 오네.
엄마, 친구, 엄마, 엄마, 친구들 없어.
응? 친구들 뭐라고? 여기 등촌 샤브칼국수에 왔답니다. 메뉴판 짠.
아, 뭐, 뭐, 에?
우리 한인데.
뭐야?
어,
뭐야?
머리카락. 콘돔은 아니고요.
난 콘돔. 내 병신인데.
옆에 있는.
막 여기 볶음밥 먹을래? 그걸 찌개 먹어야지. 그거 잘라 먹어.
잘 찍어주세요.
막걸리 있잖아. 막걸리 냉동실에 있어. 근데 세, 세 개밖에 없대. 세, 세, 세 병밖에 한 잔만 먹어요. 막걸리도 있어요? 아,
지금은 두 시 오십구 분, 세 시입니다. 블로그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어, 여태 작업하느라 잠을 못 잤습니다. 자, 블로그 작업은 끝났고 이제 잠을 자려고 하는데 티비 선전에서 킹덤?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 보고 잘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어, 지금 저희 아들이 어린이집 휴원 때문에 집에서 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출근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밤에 항상 이렇게 늦잠 자고 늦게 일어나고 하고 있답니다. 킹덤을 한번 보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토요일 저는 지금 로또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 많이 추워요. 다시 겨울옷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벌써 벚꽃이 폈어요.
고고.
너무 예쁘다.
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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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는데.
어?
아까 아까 아프.
뭐, 뭐가 아파? 우준아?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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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그.
우와, 우준아 꽃 이쁘지?
어 여기 알아?
어.
와, 또 입었네. 어, 얘 이쁘고 얘 이뻐.
진짜 예쁘다. 어.
와. 어?